안녕하세요 여러분. 얼마 전에 싱가폴 항공사 사건으로 많은 분들께서 난기류에 대해 많이 궁금하시는 것 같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면 대부분의 여객기들이 제가 몰고 있는 전용기보다 더 낮은 고도로 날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이 바로 전용기가 난기류를 거의 만나지 않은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이 영상을 보시면 저 멀리 우뚝 솟아있는 구름이 보이는데 저 부분이 천둥 번개가 치고 강력한 바람이 불고 있는 지역이라 보시면 됩니다. 저 구름은 대략 41,000피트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여객기들은 크게 우회를 하거나 여건이 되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지나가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실제 비행할 때 사용하는 비행 브리핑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ForeFlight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해가지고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자, 제가 얼마 전에 비행했던 팜스프링스에서 토론토로 오는 비행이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브리핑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브리핑을 보면 이제 어디서 어디까지 비행을 하고 뭐 어느 고도로 가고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 자, 이거는 다 필요 없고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쭉 올라가면 내려가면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중요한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flight level 그러니까 6,000, 12,000피트, 그리고 18,000, 24,000, 30,000, 36,000, 42,000, 48,000. 자, 여기 보시면 이 빨간색 점선으로 된 게 tropopause라고 대류권과 성층권을 나누는 그런 보이지 않는 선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 선 아래에서 비행을 하게 되면 그런 turbulence가 주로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런 뭐 thunderstorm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더라도 이렇게 여기서 주로 멈추기 때문에 이 tropopause라는 이 곳을 그 위로 날게 되면 turbulence를 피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으로 된 선이 저희가 비행하는 선이 비행 고도고요. 여기 보면 flight level 420니까 저희는 flight level 430로 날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tropopause 위로 날았기 때문에 이제 별로 turbulence가 없었고요. 아예 없는 건 아니고 적었습니다. 자, 그리고 내려올 때는 이제 올라가거나 내려올 때는 당연히 turbulence가 생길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되는 곳이 turbulence가 발생할 수 있는 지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내려가면은 여기 significant weather라는 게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비행하는 팜스프링스에서 토론토까지 비행을 하고 오는데 어떤 것들을 우리가 이제 마주칠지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여기가 A라고 나와 있는데 좀 확대를 해볼게요. 자, A는 뭐냐면 Clear Air Turbulence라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turbulence가 발생할 수 있는 지역이 A 지역입니다. 그럼 A 지역에는 여기 flight level 260에서 310, 26,000피트에서 31,000피트까지 여기서는 발생할 수가 있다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는 climb이니까 여기서는 이제 결국 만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passenger 브리핑을 할 때 그런 부분을 설명을 해주고, 자, 그리고 가다 보면은 여기에 토론토 이제 가기 전에 도착하기 전에 여기 뭐 1번 구름이 있습니다. 자, 1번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여기 돼 있죠. base는 모르겠고 어디서부터 시작되는지 모르겠지만 41,000피트까지 cumulonimbus라는 thunderstorm cloud가 있다는 거예요. 자, 보면은 41,000피트까지 올라가니까 저희가 43,000이니까 거의 만날 일은 없겠죠. 그래도 가끔 더 올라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바로 위로 날면은 또 가끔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피해가는 것도 뭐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turbulence를 어떻게 전용기들이 피해 날아다니는지 한번 설명드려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십시오.